수도 있고 이것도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아, 도쿄는 위험한 곳이구나. <laughs>
<laughs> 도쿄 구울도 있잖아요.
아, 그러네.
도쿄 위험해. <laughs>
도쿄 구울, 도쿄 리벤저스, 도쿄 위험하다. 우리 도쿄 가지 말자.
그래, 우리 좋다.
우리 오사카 가자.
교토로 가자. 교토로.
아, 교토로 가자.
교토로 가자. 혼자 깨끗.
혼자 되게 동 떨어진 느낌.
이게 되게 말끔한 느낌.
할머니가 아, 더워.
오, 사람 없어. 대박. 처음 봐.
맨날 이렇게 깍깍
여기 바닥이 그 벽 색깔.
맞춘 거거든?
어.
출력 장소를 선택해주세요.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현금 결제 시 잔돈은 반환되지 않습니다.
알았다고, 알았다고.
무엇이 가장 이쁜가?
다 묘하게 별로. <laughs> 왜 이렇게 다 웃기게 생겼지?
나왔다.
어, 생각보다 Not bad.
나쁘지 않? 어.
보정하면 괜찮지 않을까?
맞아. 보정하면 괜찮을 듯. 좋아요.
어. 생겼대.
인쇄를 눌러주세요.
진짜 일사사진 같은데.
저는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집에 가서 무자비한 포토샵을 필요로 하는 정사가 나왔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이쁘다. 잘 나왔다. 다시 찍고 싶다.
약간 내 머리 블루 블랙 염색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니까.
염색해본 적 없는데 신기하네.
뭐가 다 떨어져요.
주술회전 여기 다 있어.
그림체가 중요해.
그러니까 잘생겼어. <laughs> 아, 30권은 레전드죠, 이거. 레전드. 운명의 사람도 있다. 야, 이거 운명의 사람 번외편 진짜 이쁨.
색깔 미쳤다 이거.
미쳤죠.
죽어.
뻥. 나 몰랐어.
그것.
이거 성인 만화구나.
날 좋아한다니 유기.
뭐부터 볼까?
너다.
너가 뒤에 봐. 감동의 졸업식이 끝나고 남은 것은 사와코와 친구들의 합격 발표뿐. 사와코와 쿠루미 그리고 카제하야.
순정 만화의 금자탑.
그 각자의 결과는 순정 만화의 금자탑 클라이막스.
마침내 클라이맥스.
마지막 화. 아, 근데 마지막 화 진짜 이뻐, 표지.
그리고 마지막이라고 진짜.
그러니까.
어?
아!
<laughs> 합의 펼쳤더니.
난 신의 손.
조금만으로는 안 되겠어. 뭐 할 건데?
그래놓고 키스가 끝이야.
이제 거리 따윈
진 1mm도 필요 없어. 1m도 아니야. 1mm도 필요 없어.
<laughs> 아, 됐다. 아! 어떡하지? 벌써 영몽이 귀에 떠오르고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아, 나 이 트위터에서 봤어. 주술회전 제로를 보고 나온 우리. <laughs> 다 사랑해. 아, 진짜 개웃겨.
여기.
여기. 그렇다면 이쪽은 내가.
아, 어휴, 순애야. 아.
그렇다면 이쪽.
솔직히 이 세 마디 보려고 샀다.
그치. 나도.
이거 보려고 샀다. 순애야. 이거 보려고 샀다.
CGV.
내가 했는데 보내줬어, 사진을. 네?
응.
되게 의미 없네요. <laughs>
이제
나는 중학교 때 보고 처음인 것
따라다니겠다.
같아. 오.
先生。え、久しぶり。